좋은아침. 어젯밤에 또 한 애들이 왜 이렇게 탁하게 보이는지. 아이 참 너무 어렵네. 예전 그림은 못 그렸어도 굉장히 맑답니다. 아이 정말 그때 밤은 어렵다 정말. 왜 갈수록 뒤로 가는지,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는 날이 있겠지요. 계속 해보는 수밖에 없답니다. 어머, 오늘도 덥습니다. 오늘 내일 삼십사 도 김천엔, 그리고 수요일부터 비가 온답니다. 아우, 그래도 아침에 저녁에 가을 분위기가 물씬 난답니다. 음, 음, 세상에 어렵게 꽃이 피네. 아, 좋은아침 시작해보세요. 아우, 안녕.